엘리베이터에 나비 넥타이 낀 사연 그건 말로 못해. 지하철 문에 핸드백 끼고 달린 사연 그것도 말로 못해. 한숨 자고 난
자, 이거 김 뭐야? 차트예요.
차트? 어, 줘봐. 아, 너도 환자 아니야?
아닙니다.
일단 석션에다가.
제가 다음 장에다가 선생님 거꾸로 돼요.
응. 그래? 어, 알았어.
일단 맥박 체크 좀 할게요.
남순이를 은경이 소개시켜주기 싫다. 어?
아니요.
아니요? 빠따 가져와. 틀리면 때려야 되니까.
아, 무서워요. 아, 어떡해.
가만히 있어. 하간호사!
정상입니다.
하간호사!
네.
잡아! 그래. 아, 그 뭐야.
안 돼, 안 돼. 선생님 마취총 한 번만 쏘고 갈게요.
어, 잘 쏴.
빵!
진짜 하율 있어. 아니, 맞지.
여기 이상해.
저쪽으로 묶어, 저쪽으로.
저쪽이요?
어, 저쪽으로 이렇게 돌려, 이쪽으로 줘.
내 차트 어딨어? 내.
자, 눈 떠봐.
아, 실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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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명. 아, 실명 시켰어.
일로 와. 너 자꾸 움직이니까 안 되겠어.
여기 병원 맞아요?
어.
여기 병원 아닌 것 같.
여기 야근 병동이야.
여기 병원 아닌 것 같은데. 아, 진짜 감금당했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근데 언니 좀 즐기고 있죠?
빨리. 살쪘으면 곤장 또 때려. 허리 안 까도 돼. 응.
다시 될까요?
아, 딱 말해. 딱 말해, 몇이야? 정신 안 차려?
24입니다.
24?
아니야, 23, 23.
23?
응.
돼지 됐어. 너 엎드려.
아니에요.
엎드려. 뭐야? 어. 왜요? 어. 미친 새끼.
엘리베이터에 나비 넥타이 낀 사연.
저 이게 무슨 인물이지 이게?
자, 선생님 다음 환자 김남순 씨.
안녕하세요. 네. 네, 박남순인데.
<laughs> 박남순 씨요? 아, 오빠 김 씨 아니었어요?
어, 박씨야. 여기 비뇨기과 맞죠? 고추가 아파서 왔어요.
아, 까보세요.
네?
자, 들어볼게요.
If you want a lover,
이 환자는 방광 채식이 필요합니다.
아, 환자분 위험해요. <laughs> 여기 탈출했어요.
뭐야 이 새끼. 여보세요?
환자분, 아, 잠깐만 진정하세요.
병원 왜 이래 여기 씨발.
아니, 소리 진정하세요.
왜요?
왜요? 심장이 멈췄나요?
갇혀있는 지 오래돼서 그렇습니다.
<laughs>
좀 활동량이 너무 없어서 근육량도 너무 적고.
아, 맞아요. 예.
네.
처방을 내려주세요, 선생님.
처방.
선생님, 살립시다.
얘가
선생님.
살릴 수 있습니다.
예?
자, 살릴 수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간호 선생님, 저는 저 약간 댄스 같은 거 보면은 살긴 살아요.
뭐라고요?
아, 자, 뮤직 큐.
예. 치료법이
자, 오른쪽 바라보세요.
아니, 자,
이래도 반응이 없으면
아 씨발.
별도의 약 처방이 있다고 합니다.
아 씨발. 너 족가. 아, 나 이거 씨발.
아, 잠시만요. 환자가 다쳤어요. 기다려보세요.
아, 자, 나.
붕대 감아드릴게요.
아, 나. 아 씨발.
아, 잠시만요. 환자 붕대. 붕대.
자, 나. 이 새끼들 여기가 더 야구 병동 더 찍고 있어. 아니.
엘리베이터에.
선생님, 다음 환자.
아, 너무 잘 어울려. 아, 선생님 잠시만요.
환자분 들어오세요.
아, 옷 좀 입고요.
네.
옷을 왜 거기서 입으세요?
일단 졸피뎀을 많이 드신다면서요? 네?
에?
졸피뎀 중독으로 알고 있는데? 네, 선생님 졸피뎀 중독자입니다.
아, 여러 가지도 중독이에요.
일단 예.
치즈볼도 너무 많이 먹고.
예. 그리고 우울증에 많이 시달리고 저한테 그 술 먹자고 그런 말 같지도 않은 개소리 할 때 좀 저도 약간 좀 의심적이었거든요.
와, 망상.
아니 근데 나랑 있을 때도 오빠 얘기 많이 하더라고.
아, 뭐라고 하던가요, 선생님?
족같다고.
조시요?
주옥 같다고. 아주 오빠가 추억 같다고.
주옥.
일단 그 누우세요, 환자.
딴따단따단딴 주옥 같다.
환자 좀 누우세요.
아주 주옥 같다. 주옥 같은 인생 따단따단따단따. 어떻게 해야.
누우세요. 이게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가짜라서 그런 거야?
들려요. 예, 예, 저 들었어요. 선생님, 이거 안 나는데요? 선생님, 심장, 숨 안 쉬세요? 숨 쉬어, 숨 쉬라고. 선생님 대보세요. 아, 선생님이 해보세요. 선생님 고장 난 것 같은데.
아!
개씨.
아니 고장났다 그래. 고장 안 났어. 안 났어요.
아, 죄송합니다.
안 났어.
선생님, 그 센치로 아니고 인치요, 인치.
아, 네.
선생님 알아서 알죠?
둘레가 너무 두꺼운데?
네, 알죠?
몇 인치? 20인치요? 선생님 저 19인치인데? 아, 저 19인치거든요, 선생님? 미친 거 아닙니까?
어디까지 올라가요?
예, 거기, 예.
네, 더요, 더!
<laughs>
아니요.
더!
아니요, 저 아까 이거 아예 치즈볼 처먹을 때부터 알아봤어요.
오빠가 얇은 거야.
이거 하필 40인치네? 왜 이렇게 두꺼워? 어? 허리도.
아, 왜 나만 재요? 당신 어깨 재자.
왜요?
잘못된 것 같은데?
골반이 미친 거 아니에요? 38.67?
아.
아니야!
너, 야, 너 28, 이 환자 맨날 방송 출연할 때 병원 올 때 여기 맨날 두꺼운 티, 박스 티 입는 이유를 이제 알았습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에요. 저 밖에.
아, 단대 제자. 비뇨기과.
오케이.
또 해?
비뇨기과요.
비뇨기과요? 선생님 저 다시 그 발기부전이 왔습니다.
<laughs> 야, 이번엔 간호사야.
선생님 춤 그 스탑 그거 멜론 그거 같이 댄스 보고 바로 치료가 됐었는데 다시 발기부전이 왔거든요.
내가 의사야. 아니야. 어.
아 씨발 병원이 뭐야? 똑같다. 자, 제대로 하시.
안녕. 누워서 가는 커튼으로 가리고 진단받아야지. 키키키키키.